보세요. 이건 썰로 풀어주면 별로 재밌을 것 같지는 않아. 나중에 한번 궁금하면 보세요. 자, 오늘 수업 나가봅시다. 수업 나가봅시다. 오늘 얘들아 집합, 빌드업 해서 명제라는 걸 배웠어요. 그래서 명제라는 것들을 가지고 참, 거짓이라는 개념을 진리집합이라는 방법으로 해석한다라는 그 관점까지 배웠어. 그럼 이제 참, 거짓을 판단하는 그런 관점, 진리집합으로 바라보는 관점 같은 것까지 배웠으니까 이제 진짜로 뭐 해봐야겠니? 어떤 명제 가지고 참이다 거짓이다 판별해봐야지. 이제는 그 관점이랑 방법들까지 어느 정도 좀 배웠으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는 증명법을 일단 오늘 배울 겁니다. 증명법. 그럼 여기까지는 흐름이 좀 자연스러워. 그렇게 해서 명제 배우고 그럼 이제 증명하는 법 배우고. 근데 갑자기 뒤에 뭐가 나와? 증명법 뒤에? 단원명 잘 모르죠, 여러분들. <laughs> 목차 잘 모르죠? 절대부등식이 나옵니다. 절대부등식. 방금 누가 아까 대답을 한 것 같은데 한 명은 절대부등식이 나와. 증명법과 절대부등식이 나와요. 근데 얘들아 갑자기 부등식이 나와. 좀 뜬금없게 느낄 수 있어. 아니 우리 부등식 단원은 앞에 방부등식은 수상에서 많이 했는데 갑자기 뭐 그 집합, 명제, 증명법 여기까지는 오케이. 근데 갑자기 부등식? 이게 웬 말이야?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근데 어떤 흐름으로서 그 증명법 다음에 절대부등식이라는 걸 배우는 거냐면 얘들아 잘 봐봐. 방정식, 그러니까 방정식이라기보단 문자로 표현된 등식 중에서도 항상 성립하는 등식이 있었어. 그게 항등식이었지. 항상 성립하지 않는 등식을 우리가 방정식이라고 불렀던 거고, 방정식과 항등식은 그 각각의 그 수학적인 의미가 달랐어. 항등식도 항등식 나름대로 의미가 있었고 방정식도 방정식 나름대로의 의미가 있었어. 근데 항등식은 어떤 의미가 있었냐면 항상 참인 등식이기 때문에 쉽게 말하자면 참인 명제지. 항상 참인 명제. 항등식은. 그죠? 그러니까 항등식은 아예 유용한 것들은 우리가 외워두고 도구처럼 사용했단 말이야. 예를 들면 우리 외워두고 도구처럼 사용하는 항등식 대표적인 거 뭐 있습니까, 유연아? 소연아, 영교야, 내 말 듣고는 있니? 항등식이면서 우리가 암기해두고 되게 유용하게 도구처럼 사용하는 거. 힌트, 다항식 단원. 곱셈 공식, 인수분해 공식. 그게 항등식이잖아. 그게 항등식이야, 얘들아. 너네들 그거 그냥 외워두고 되게 유용하게 써먹고 있잖아. 지금 다항식 계산할 때 다 그거 쓰고 있지 않아? 맞잖아. 그러니까 지금 얘기 다시 돌아갈게. 원래 얘기로 돌아갈게. 참인 명제. 참이라고 이미 증명이 된 명제. 걔네들은 우리가 평소에 유용하게 이곳저곳 사용할 수 있는 놈들은 아예 머릿속에 저장해뒀다가 그때그때 써먹는다고. 그래서 항상 참이라고 판명이 난 등식, 그게 항등식인데 그래서 곱셈 공식, 인수분해 공식 외워뒀다가 필요할 때 써먹었던 거잖아. 그럼 여기서 등식을 부등식으로 살짝 바꿔봐.
그럼 그 수많은 부등식 중에서도 뭐 해가 있고 없고 막 이런 애들도 있었고, 근데 간혹가다 부등식 중에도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이 있는 거야. 그럼 걔네들은 아까 그 항등식처럼 참인 명제지. 부등식이지만 항상 참인 명제거든. 그러면 그 부등식 중에 항상 참인 부등식 중에 참인 명제인데 그 중에 얘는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겠는데 싶은 그런 부등식들은 몇 개 외워둬도 되겠지. 그래야 그걸 가지고 평소에 이곳저곳에 써가지고 다른 여러 문제 상황들을 해결할 수 있겠지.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참인지 거짓인지를 판명하는 증명법을 배운 다음에 얘들아, 부등식 중에도 항상 참인 부등식이 있어. 등식 중에도 항상 참인 항등식이 있듯이 부등식 중에도 이런 애들이 있으니까 이런 애들도 외워두고 한번 써볼래? 도구처럼 써볼래? 이런 흐름으로 연결이 되는 거야, 단원이. 알겠습니까? 이해가요? 자, 그래서 오늘 증명법, 그 다음 절대부등식 배울 거다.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일단 증명법부터 배울 건데 뭐 정의가 뭐다, 증명이 뭐다, 정리가 뭐다. 그 얘기는 교재에는 써놨지만 따로 설명하진 않을게요. 정의 뭔지 다들 알 거고, 증명하는 게 아니야. 정의는 그냥 정해진 거야. 내 이름이 왜 심재운이다 라는 개념, 그런 말은 없어요. 나는 그냥 심재운인 거야. 그리고 증명이라는 건 왜인지를 설명해주는 과정인 거지. 그죠? 그리고 정리라는 건 이게 아까 방금 내가 말한 그런 것들이야. 정리라는 건 참이다라고 증명이 된 명제 중에 유용하게 사용할 만한 것들은 따로 정리라고 부르는 거지. 그래서 피타고라스의 정리, 무슨 중선 정리, 뭐 이런 식으로 자주 유용하게 사용되는 것들. 그죠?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을, 명제들을 하나하나 증명하는 방법들을 크게 우리가 세 가지 배울 건데, 이 세 가지의 증명법을 배우기 전에 여러분들이 살짝 뭐를 좀 알아두면 좋냐면, 여러분들이 명제단원, 저번 시간에 막 진리집합 가지고 막 풀었던 그런 명제단원을 거치고 나면 보통 머릿속에 어떤 선입견이 잡혀있냐면, 명제는 전부 다 P이면 Q이다 라는 그런 꼴로 만들어진 줄 알아, 여러분들이. 그건 명제 중에 일부야. 그래서 이름도 따로 붙여져 있어. 뭐라고? P면 Q이다라는 거 내가 뭐라고 표현했었는지 기억나니? P랑 Q가 뭐야? P이면 Q이다 해서 그 P랑 Q를 각각 뭐라고 불러? 뭐라고요? 가정이랑 결론이고, 그리고 좀 더 그 이전에 내가 그 어제, 그저께죠. 수업할 때 뭐랑 뭐를 결합해서 명제를 만든다라고 했었지? 조건하고 조건을 결합해서 명제를 만든다고 했잖아. P랑 Q는 조건이야. 그러니까 얘네들은 무슨 명제라고 부르냐면 명제인데 조건 두 개를 결합해서 만든 명제다라고 해서 조건 명제라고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P이면 Q이다라는 그 명제는 그 여러 종류의 명제 중에 조건 두 개로 만들어진 그런 유형들을 말하는 거야. 명제의 하나의 유형이야. 조건 명제라는 건. 그 말은 P이면 Q이다 꼴이 아닌 명제도 있다는 얘기거든. 그 중에 대표적으로 그냥 이런 애들이 있어. 예를 들면 루트 2는 무리수다. 이거는 뭐가 P야? 루트 2가 P 아니에요? 그리고 무리수가 Q 아니에요? 아니지.
그건 아니지. 루트 2는 무리수다. 이건 그냥 하나의 명제야. 그래서 걔네들은 뭐라고 부르냐면 그런 애들은 그냥 단순 명제라고 불러. 단순 명제. 그래서 명제가 꼭 P이면 Q이다 꼴이 있는 것만은 아니다 라는 거 일단 그거 인지하고 가야 돼. 알겠니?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조건 명제, 방금 말했던 이런 조건 명제 P이면 Q이다 꼴, P이면 Q이다 꼴, 그리고 그냥 단순 명제. 그리고 물론 뭐 이런 애들 말고 조금 더 구조가 복잡한 명제들은 우리가 지금 다루지는 않고요. 얘네들은 그냥 P라고 불러. 단순 명제 P. 그냥 루트 2는 무리수다. 예를 들면 얘는 좀 복잡한 건 이런 거지. 루트 2가 무리수면 뭐 루트 2의 세제곱도 무리수다. 약간 이런 느낌이지. 무슨 차이인지 알겠어? 얘는 그냥 심플한 한 문장이야. 그냥 루트 2는 무리수다. 근데 얘는 루트 2가 무리수면 루트 3은 무리수다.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무슨 차이인지 알겠어요? 단순 명제랑 조건 명제? 하여간 다른 명제야, 종류가. 자, 그러면 이런 놈들을 우리가 세 가지 증명법 가지고 확인을 해볼 건데 일단 가장 첫 번째, 일단은 용어만 들어두세요. 직접 증명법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 간접 증명법이라는 게 있는데 간접 증명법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일단 우리 대우를 이용한 증명법은 저번 시간에 살짝 맛봤다. 맞지? 살짝 맛보기 했다, 저번 시간에. 요 간접 증명법 중에 대우를 이용한 증명법이 있고요. 그 다음 귀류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귀류법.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여기에 있는 명제들이 모두 이 중에 하나의 방법으로 증명된다라는 건 아니에요. 이 중에 두 개 이상의 방법으로 다 증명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이 다 세 개의 방법으로 다 증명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증명법이 이것만 있는 건 아니니까, 이 세상에. 그러니까 얘네들의 관계들을 이제 좀 살펴볼 거야. 자, 여기에 조금 예시를 하나 써볼게요. 예시 몇 가지의 명제. 자, n이 짝수이면 n제곱은 짝수이다. 자, 얘는 여러분들한테 만약에 증명해라 라고 하면 일단 여러분들이 이 정도는 근데 증명이 가능할 것 같거든. 그리고 굳이 증명이란 걸 하지 않아도 그냥 당연히 맞지 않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죠? 근데 당연히 맞다라는 건 수학에서는 없는 거니까 우리가 일단 수학적으로 증명은 해보자고. 근데 이렇게 국어적으로 표현된 문장 있잖아. n이 짝수이면 n제곱이 짝수이다. 물론 나타나는 그 소재들은 수학적이지만 그 표현 자체는 약간 국어적이잖아. 그런 애들은 국어적으로 표현된 이런 명제들은 증명할 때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수식화를 해야 돼. 즉 n이 짝수이다 라는 건 국어적인 문장인데 그걸 수식화하면 어떻게 표현 가능해? N equal 2k. 그리고 조금 더 엄밀하게 하고 싶으면 괄호 열고 단 k는 자연수. 이렇게 써주면 되지. 그지? 자, 좀 더 수식화가 됐죠? 자, 그럼 이거 가지고 n제곱 구해보는 거야. 뭐야? 4k제곱이죠. 계산이 되잖아. 자, 얘는 2로 묶이지? 2k제곱. 아까 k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2k제곱도 자연수야. 그럼 요 n제곱이라는 놈을 살펴봤더니 2 곱하기 자연수야. 그럼 n제곱도 짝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 이 증명 다 한 거야. 이 증명 다 한 거야. 일부러 쉬운 명제를 가지고 예를 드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 얘는 잘 봐봐. 일단 조건 명제입니다. P이면 Q이다라는 이런 조건 명제예요. 자, 얘를 증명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말 그대로 가정에서 출발했어. 그리고 어디에 도착했어? 결론에 올바르게 도착했어. 주어진 가정 그대로 출발하고 주어진 결론에 올바르게 도달했어. 그 순서 그대로, 이 방향 그대로. 이걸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 직접 증명이라고 합니다. 그냥 주어진 문장 그대로 해석해서 풀어냈다, 증명했다 라는 의미예요. 그냥 직접 증명.
알겠니? 자, 그럼 여기 명제 하나 더 써볼게. 자, 거의 비슷한 수준의 난이도입니다. n제곱이 홀수이면 n이 홀수이다. 자, 이것도 물론 우리의 수학적인 감각, 수적인 감각 생각하면 어떻게 보면 당연한 말이죠. 아, 참고로 n은 기본적으로는 다 자연수입니다. 지금 n은 다 자연수. 자, 얘도 어떻게 보면 당연한 말이지. 그치? 근데 이거 막상 증명하라고 하면 생각보다 수식으로 증명 못하는 친구들 많아요. 이거 직접 하라고 하면. 자, 봐봐. 방금 한 대로 해보자. 아까 n이 짝수라고 했으니까 n을 2k라고 놨잖아. 그럼 여기서도 n을 홀수라고 했으니까, 아, n제곱이 홀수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n제곱을, 뭐야, 그러면 n제곱을 뭐 2k-1 아니면 2k 플러스 1이라고 놓으면 되겠네. 그리고 n 구하면 되겠네. 그리고 n 구하려고 봤더니 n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루트 취해야 돼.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져? n equal? 일단 양수니까 마이너스는 없고 루트 2k 플러스 1이 나와. 이런 모양이 나와. 어? 잠깐만. 여기서 살짝 딱 하지. 왜? 이게 홀수라는 걸 보여야 돼. 루트 2k 플러스 1이 홀수라는 걸 난 보여야 돼. 좀 역겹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 왔냐면 아까 얘가 한 것처럼 가정에서 출발해서 결론에 올바르게 도달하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 경우에 직접 증명할 수 없으니까 간접적으로 다른 경로로 우회해서 증명을 하는 겁니다. 요놈의 대우명제를 이용하는 거야. 대우명제. 요놈의 대우명제가 뭐야? 요놈의 대우명제. n이 짝수이면 n제곱이 짝수이다. 방금 했던 거 그거. 방금 했던 거 그거. 그러니까 요놈이 직접 증명이 안 되니까 요놈의 대우를 구해가지고 대우를 증명하면 아, 그래서 얘는 참이다. 이렇게 돌아오는 거지. 이렇게 돌아오는 거지. 그걸 간접, 우회한다. 오케이? 이걸 간접 증명이라고 해요. 지금 대우 명제를 이용한 간접 증명을 한 겁니다. 오케이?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요놈을 증명을 할 거야. 요놈을 또 증명을 할 거야. n제곱이 홀수이면 n이 홀수이다. 얘를 이번에는 귀류법으로 증명해 볼 거야. 귀류법으로. 귀류법으로. 자, 귀류법으로 증명한다. 귀류법은 뭐냐면 귀류법은 결론을 부정하는 거예요. 결론을 부정해서 가정의 모순을 이끌어내는 거야. 결론을 부정해서 가정의 모순을 이끌어내는 거야. 내가 미리 조금만 스포하자면 조건명제에서는 대우증명법이나 귀류법이나 사실상 똑같은 방법입니다. 사실상. 그러니까 지금 사실상 방금 앞에 썼던 말이랑 거의 똑같은 말을 아마 하게 될 거야. 미리 스포한 겁니다. 자, 뭘 한다고? 귀류법은 뭘 한다고? 결론을 부정한다고. 그러니까 잠깐만. 그러니까 가정은 일단 그대로 있는 거야. 가정은 그대로 있는 거야. n제곱이 홀수이고 홀수일 때 만약에 n이 짝수라면 n제곱이 홀수인데 n이 홀수가 아니고 짝수라면 그러니까 결론을 부정한 거야. Not, 그러니까 이게 p면 q이다라고 하면 얘는 not q지, not q. 만약에 n이 짝수라면, 그럼 짝수라면 그 다음에 우리가 진행할 수 있는 그 다음 과정들이 있어. n이 짝수라면 n제곱은 뭐니? n이 짝수라면 n제곱은 짝수가 되지. 그러니까 봐봐. 결론을 부정했어. 지금 요게 뭘 한 거냐면 결론을 부정한 거야. 결론을 부정한 거야.
N이 짝수라면, n이 홀수가 아니라 n이 짝수라면, 근데 n이 짝수면 n제곱이 짝수잖아. 그러니까 얘는 뭐가 발생한 거야? 얘가 가정이었잖아. 가정의 모순이 발생한 거지. 가정의 모순. 맞아요? 근데 방금 봐봐. n이 짝수면 n제곱이 짝수다라는 얘기를 결국 그거 가지고 가정의 모순을 보인 거잖아. 그러니까 방금 어때? 그냥 얘가 n이 짝수면 n제곱이 짝수다라는 거 보인 그 대우명제 증명법이랑 어때? 사실상 지금? 똑같지? 똑같아요. 사실상 귀류법은 마지막에 한마디만 더 붙이는 거야. 여기서 그냥 끝냈으면 되는 거거든. n이 짝수이면 n제곱이 짝수이다. 여기서도 n이 짝수이면 n제곱이 짝수이다 하고 말을 끝내도 돼. 왜냐면 이게 참이면 얘는 당연히 참이거든. 근데 얘는 좀 성격이 싸나워가지고 좀 공격적이어가지고 논쟁하다가 맨 뒤에 한마디 더 붙이는 거야. n이 짝수이면 n제곱이 짝수잖아. 네 말이 틀렸잖아. 이 말 한마디를 더 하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귀류법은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귀류법하고 그 대우명제 증명법을 되게 헷갈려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런 조건명제에서는 사실상 대우법하고 귀류법이 완전히 똑같은 말이거든. 사실상. 근데 명제가 저런 명제만 있는 게 아니라고 했지. 단순 명제들도 있어요. 아까 예를 든 것처럼 루트 2는 무리수이다. 이런 건 되게 단순 명제거든. 되게 단순 명제. 그러니까 이런 단순 명제들은 저렇게 대우명제 증명법을 이용할 수가 없지. 왜겠어요? 가정과 결론이 있니 없니? 없잖아. P이면 Q이다여야 not Q이면 not P이다라는 대우를 이용할 텐데 애초에 P이다. 이거에 대우가 어디 있어? 가정이 없고 결론이 없는데. 맞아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그냥 P 자체를 부정해버려. 즉 루트 2를 그냥 유리수다라고 아예 반대되는 상황을 가정해버려. 그렇게 풉니다. 그럼 요 놈은 이제 대우법이라는 조금 다른 느낌이 들 거야. 이제 대우 이용한 증명법이랑은. 요게 이제 찐 귀류법입니다. 찐 귀류법. 자, 한번 봅시다. 얘 어떻게 증명하냐? 루트 2를 아예 유리수라고 가정을 하는 거야. 유리수. 새로운 반대되는 부정의 가정을 하는 거지. 자, 그러면 요 놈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 우리 유리수의 정의가 뭐였냐면 유리수의 정의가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낼 수 있다. 그리고 특히 이 정수들을 우리가 최대한 약분을 하면 기약분수라고 부르는 서로소분의 서로소 꼴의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다. 요거죠. 그죠? 그래서 P분의 Q, 서로소, PQ는 서로소, PQ는 서로소. 자, 요렇게 나타낸 거야. 자, 이제 요놈 제곱해서 P랑 Q의 관계식들을 조금 정리해 나갈 거야. 요거 일단 루트 벗기기 위해서 제곱하면 2는 P제곱분의 Q제곱인데 P제곱도 곱해주자. 그럼 2P제곱은 Q제곱 이렇게 되지. 2P제곱은 Q제곱. 자, 여기서 봐봐. 2P제곱 얘는 왼쪽에 있는 좌변은 짝수야 홀수야? 짝수지. 2가 있으니까. 그럼 우변도 짝수여야 되지. 즉 Q제곱이 짝수지. Q제곱이 짝수면 Q도 짝수지. 그래서 여기서 아, Q가 짝수다. 즉 Q도 2 곱하기 어쩌구다 라는 요런 판단이 나오는 거라고.
요놈 때문에 Q도 짝수다. Q가 짝수다. 라는 판단. 자, 그럼 Q 대신에 2K를 다시 집어넣어. 그럼 10이 어떻게 되냐면 2P제곱은 얘가 2K의 전체 제곱이니까 4K제곱 이렇게 돼요. 그럼 요놈 2 약분하면 여기 2 이렇게 남거든? 그럼 잘 봐봐. P제곱도 2 곱하기 K제곱이야. 그럼 여기 우변 무슨 수야? 우변 짝수지? 2 곱하기 K제곱이니까. 그럼 좌변 P제곱도 짝수. P제곱이 짝수면 P도 짝수. 그러니까 여기서 무슨 판단이 나와? P도 2 곱하기 어쩌구네. P도 짝수네. 그럼 봐봐. 아까 가정이 뭐였어요? 루트 2가 유리수다. 서로소분의 서로소꼴로 표현이 된다. P분의 Q라는 정수분의 정수꼴로 표현이 된다. 였잖아. 서로소라는 가정이 있었잖아. 근데 지금 그 가정에 어떤 일이 벌어졌어? 요 가정에 모순이 벌어졌지. 가정에 모순이 벌어졌지. 그러니까 그래서 결국 루트 2는 무리수다라는 요 명제가 참이 되는 거죠. 이게 진짜 우리가 보통 진짜로 알고 있는 이 대우명제 증명법이랑 차이 나는 그 귀류법입니다. 이게 귀류법이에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조건명제, P이면 Q이다라는 조건명제에서는 대우명제 증명법이나 귀류법이나 사실상 거의 똑같다. 근데 이런 단순명제에서는 귀류법이 독자적으로 사용이 된다. 왜냐면 단순명제는 애초에 대우증명이 존재할 수가 없지. 대우명제라는 것 자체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대우명제는 조건명제에 존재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요약을 조금 하자면, 자, 조건명제 중에 직접 증명되는 애들은 그냥 그렇게 끝내면 돼. 아까 얘처럼 얘 자체가 어떤 명제가 나왔어. 조건명제. 직접 증명되는 애들은 그냥 그 상태로 끝내면 돼. 근데 직접 증명이 안 되는 애들은 우리가 대우를 이용해 볼 수 있지. 대우를 이용해 볼 수 있지. 그리고 또는 직접 증명이 안 되는 애를 뭐도 이용해 볼 수 있어? 귀류법도 이용해 볼 수 있어. 근데 사실상 조건명제에서 대우증명법이나 귀류법은 사실상 어떤 개념이다? 사실상 거의, 그래도 완전히 똑같지는 않으니까 땡땡은 붙일게요. 유사. 거의 유사. 거의 똑같은 개념이다. 거의 똑같은 개념. 알겠습니까? 자, 그리고 단순 명제 중에도 직접 증명되는 애들은 그냥 하면 돼. 근데 안 되는 애들은, 직접 증명이 안 되는 애들은 대우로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왜냐면 애초에 단순 명제는 대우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뭘로 간다? 귀류법으로 간다. 귀류법으로. 이런 느낌인 거야. 이 구조가. 알겠어요? 이게 증명법의 전체적인 틀입니다. 우리가 요 수학 하에서 다루는 증명법의 전체적인 틀. 잘 기억해 두세요. 저 표를 아마 교재에 넣어놓진 않았을 거야. 그러니까 혹시 필기하고 싶은 친구들은 요 부분 필기하시고, 요 부분. 오케이? 자, 이제 바로 문제 풀어봐도 되겠는데? 자, 1번 풀어봅시다. 1번.
증명 한번 해보세요. 요 정도면 간단하지. 대우명제 이용하라고 그래도 친절하게 문제에서 알려주고 있네. 결론은 건드리는 게 아니야. 이렇게 시작하는 게 아니야. 그냥 여기서 시작하는 거지. 그냥 얘는 2k 플러스 1, 얘는 2k prime 플러스 1. 그냥 이렇게 두는 거지. 결론은 건드리는 게 아니야. 자, 같이 봅시다. 자, 일단 대우명제를 이용하는 이유. 문제에서 쓰라고 했으니까가 아니야. 얘들아, 얘들아, 봐봐. 일단 여러분들 실제로 얘는 친절한 편이니까 대우명제 이용하라고 써줬지만, 그리고 내가 유형명에도 대우명제 쓰는 거라고 유형명에도 적어놨지만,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나중에 서술형에서 어떤 문제, 명제를 증명해라 라는 말이 나왔는데 이게 뭘 써야 되는 건지 직접 판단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왔을 때 평소에 연습을 안 해놓으면, 평소에 항상 도움을 받아서만 풀었다면 그러면 그때 잘 증명법이 안 떠오를 수도 있어요. 우리는 그러면 왜 얘는 대우명제를 이용해서 풀어야 하는가에 대한 근거를 평소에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일단 얘를 대우명제를 이용해서 풀어야 되는 이유. 자, 우리는 조건명제를 증명할 때 어디서 출발해? 가정에서 출발해. 어디에 도착해? 결론에 도착해. 그러니까 출발하는 곳, 그 가정이 얼마나 내가 다루기에 더 심플하고 좋은가, 그게 중요한 거야. 그게 중요한 거야. 자, 여기는 x, y라는 어떤 두 자연수 가지고 연산을 몇 번이나 해놨어?
몇 번 한 거야? 세 번이나 해놓은 거야. X 제곱, Y 제곱 그 둘을 더한 거야. 그게 홀수다라는 거야. 세 번의 연산의 결과가 홀수래. 그럼 그때 x, y라는 것들을 내가 문자 설정하거나 따지기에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복잡성이 높아요. 근데 얘는 그냥 x랑 y를 그냥 곱한 것뿐이야. 연산 한 번만 했어. 그래서 뭐 짝수냐 홀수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복잡성 면에서 봤을 때 지금 가정에 있는 놈보단 지금 결론에 있는 놈이 가정의 위치에 왔을 때, 그러니까 이놈에서 출발을 하는 게 더 좋아 보인다고. 내 말이 이해가요? 그러니까 요 놈을 가정으로 끌어내리는 거야. 즉 그게 뭐야? 대우명제. X 곱하기 y가 이제 대우가 됐으니까 x 곱하기 y가 홀수라면, 홀수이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짝수이다. 요렇게 바뀌는 거지. 요렇게 바뀌는 거지. 오케이? 자, 그리고 자, 우리는 여기가 출발지라고 했어. 여기는 도착지라고 했어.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짝수인지 아닌지 그런 건 지금 우리한테는 아무 관심 없어. 그냥 우리한테는 x 곱하기 y가 홀수라는 그거만 관심을 갖는 거야. 그거에만. 오케이? 자, 그래서 요 x 곱하기 y, 여기서 x랑 y는 일단 각각 선택된 어떤 놈들인 거잖아. 어떤 놈들인 거잖아. 그래서 x 곱하기 y가 홀수가 됐을 때 x랑 y는 뭐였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야 됩니다. 역추론을 한번 해야 돼. 곱한 게 홀수다? 그러면 요 정도는 증명 없이 사용하자. x도 홀수, y도 홀수. 그지? 그래서 여기서 x equal 뭐 2n 플러스 1, 뭐 문자는 편한 거 쓰세요. 2n 플러스 1. 이렇게 되면 y는 얘도 홀수니까 2n 플러스 1. 다른 문자 써야지. 얘는 2m 플러스 1, 얘는 2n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야. 일단 여기까지가 이제 증명을 위한 세팅이 된 거야. 이제 출발하면 되는 거야. 출발하면 되는 거야. 자, 그럼 얘 가지고 출발해보자. 출발. 자, 이제 얘 가지고 요 결론에 도달해야지. x제곱, y제곱 해봐야지. 자, 그러면 요놈 4m제곱 더하기 4m 더하기 1. 자, 요놈 4n제곱 더하기 4n 더하기 1. 자, 얘네 둘을 더했어. 얘네 둘을 더했어. 자, 그러면 요놈 짝수, 요놈 짝수, 요놈 짝수, 요놈 짝수. 1하고 1은 홀수인데 얘네 둘이 두 개 만나서 뭐가 돼버렸어? 2가 돼버렸지. 즉 짝수가 돼버렸지. 그러니까 아, 홀수 제곱, 홀수 제곱 더했더니 짝수가 됐다. 맞아 틀려? 맞지. 그러니까 올바른 결론에 도달했잖아. 요렇게 푸는 겁니다. 아마 처음에 여기까지만 써줬으면 요거 증명 못하는 친구들은 많이 없을 거야. 보통 여러분들이 아까 말했다시피 이렇게 수학적인 재료들을 가지고 있지만 표현은 국어적으로 되어 있는 그런 문장들, 명제들을 가지고 증명을 하려면, 계산 같은 것들을 하려면 여러분들이 문자를 설정하거나 식을 설정해야 돼. 근데 그 문자 설정, 식 설정만 잘해도 그 다음 과정, 여러분들의 계산 실력이면 충분히 보통 잘해요. 충분히. 그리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 꼬린 지점도 대부분 있고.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진짜 중요해. 여기, 요 부분. 요 부분만 잘해도 증명 거의 반은 끝난 거야. 시작이 반이다. 진짜 이게 시작이 반이다. 내가 봤을 때 이건 시작이 한 75%다. 이 정도야. 알겠니? 오케이? 자.